주간운세 영상 삼 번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우연지사의 주간 TarotCard 운세는 한 주에 세 개의 주간 운세 영상이 업로드되며 영상의 번호를 확인하고 세 개의 영상 중에서 자신의 주간 운세 한 가지를 선택하여 확인하는 방법으로 진행됩니다. 영상의 번호가 끌리지 않는다면 운세가 시작되기 이전에 유튜브에 우연지사를 검색하여 다른 번호의 주간 운세 영상을 선택해주세요. 잠시 후 운세가 시작됩니다.
삼 번을 선택한 당신, 우연지사가 해석한 당신의 사월 팔일부터 사월 십사일까지의 주간 운세는?
당신의 주간 운세는 승리했지만 아무것도 얻지 못한 느낌이 강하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일상이 순조롭지 못한 상태에서 완벽함을 갈구하면서 불안정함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성장하는 경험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며 긍정적인 전망을 유지하면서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해야 합니다. 더 나은 방향을 모색하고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태도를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면의 평화를 찾고 배움으로써 더 나은 주간을 보낼 수 있기를 바라며 응원합니다. 이번 주 커플인 당신의 주간 연애 운세는 새로운 도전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함께 새로운 활동에 도전하며 서로에 대한 애정을 더욱 깊게 나누게 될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뜻밖의 유혹과 매력적인 순간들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번 주를 통해 더 깊은 연결과 함께 성장하는 소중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싱글인 당신의 주간 연애 운세는 넘치는 친절과 아름다움으로 시작합니다. 이번 주에는 매력적인 모습으로 주변을 매료시킬 것입니다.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과 화려한 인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신의 아름다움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여 주변을 사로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연애의 기운이 넘치는 주간이니 행운을 빕니다.
당신의 주간 금전 운세는 고독과 실직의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변의 도움과 타협, 창의성으로 긍정적 변화와 새로운 기회를 찾게 될 것입니다. 내면의 강함과 탄력성을 키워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잠시의 어려움이라고 생각하며 앞으로 나아가세요.
타로카드는 점술가, 점성술사에 따라 의미에 대한 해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연지사의 해석은 카드에 대한 해석의 일부분일 뿐입니다. 우연지사의 해석이 공감되는 부분이 없거나 이해가 어렵다면 영상의 뒷부분에 이어지는 카드의 의미를 확인하고 자신의 상황에 맞게 다시 해석해보세요.
우연지사의 주간 운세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간 운세도 보기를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